요한 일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 봅니다. 아버지의 사랑으로 계시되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존재와 삶이 규정되는 성도들은 강력하고 집요한 세상 사랑으로 이 마지막 때 비틀거려서는 안 됩니다. 세상은 주 하나님을 향한 일편단심을 가로막고 애착과 욕심으로 영적 성장이나 성숙을 막습니다. 세상은 영적 아이들이 아버지의 사랑을 아는 일에서 자라나지 못하도록 역사합니다. 경건의 모양은 이러한 세상의 무기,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이길 능력이 없습니다. 경건의 모양은 자아의 욕심, 아담적 본성을 전혀 다루지 못하며 변화시키지도 못합니다. 마지막 때 라오디게아 교회들은 아버지의 사랑을 말하지만 동시에 포기할 수 없는 세상 사랑도 붙잡습니다. 사도 요한은 하나님과 대척점에 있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본문에 의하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으로 규정합니다. 사도 요한은 로마 제국이라는 영적 바벨론이 주는 잔과 음식에 취하는 교회 현실에서 생명의 양식, 주의 말씀을 애매모호하게 말하지 않습니다. 때를 따라 들어야 할 하나님의 음성으로 경고하고 있습니다. 때를 알고 그 때에 맞는 메시지를 듣는 일이 얼마나 복된가를 오늘날 지상교회 성도들과 목사들은 잘 알지 못합니다. 본문 십오 절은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다라고 밝힙니다. 아버지의 사랑은 하나님의 비밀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다라는 사실은 그들이 창세전에 하나님의 품속에 감추어진 하나님의 비밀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유대인들은 이러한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다가 죄 가운데서 죽습니다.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일을 세상과 연계하여 사도 요한은 이후 절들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육 절을 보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죄악으로 타락한 본성, 아담적 욕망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것들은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고 분명하게 밝힙니다. 이 세상은 아버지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그리스도가 아버지 하나님을 계시하는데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세상은 요한일서 삼 장 일 절에 의하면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들, 하나님의 백성들도 알지 못합니다. 세상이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끊임없이 세상을 사랑하고 붙들려 있다라는 사실은 끔찍하지만 마지막 때 자아 사랑에 사로잡히는 지상교회들과 성도들은 이 세상 사랑에서 떠나지 못합니다.
참된 하나님 나라 씨들은 아버지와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세상으로부터 반드시 미움을 받습니다. 세상을 이기신 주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 안에 거하는 자들은 이러한 세상과 연대나 동화나 우호관계를 유지할 수 없습니다. 십삼 절 말씀을 읽어봅니다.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사도 요한의 증거들에 의하면 세상은 그리스도인을 미워하고 그리스도를 미워하고 아버지 하나님을 미워합니다. 사도 요한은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아버지와 아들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들이 적그리스도들이라고 증거합니다. 세상은 적그리스도들, 마귀의 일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마귀의 자녀들, 사망에 머물러 있는 자들, 적그리스도의 영이 세상의 실체라는 거예요. 사 장 사 절 말씀을 읽어봅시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세상에 있는 자가 언급이 되고 그는 오 장 십구 절에 의하면 악한 자로 언급이 됩니다. 악한 자가 다스리는 세상에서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 세상을 이긴다고 사도 요한은 증거합니다. 이런 세상의 실체를 알고 이기며 극복하는 자는 요한계시록에서 교회, 그리스도의 몸으로 나타납니다. 세상은 적그리스도의 영, 미혹의 영이 역사하기에 세상에 속한 자들은 악한 자의 아젠다와 역사에 끌려갑니다. 요한 일서 사 장 오 절 육 절을 읽어봅시다. 자, 오 절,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세상에 있는 모든 것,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라는 잔에 취한 자들은 결국 적그리스도의 영, 미혹의 영에 끌려 어둠 가운데서 행합니다. 이들은 유대인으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고 지상 교회들로는 이것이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며 하나님의 메신저들과 참된 성도들을 핍박하고 죽입니다. 오늘날 사탄, 악한 자, 대적하는 자의 역사 가운데 진리의 영 또는 미혹의 영에 포획당하는 현실은 성도들이 세상을 사랑하는가 여부에서 나타납니다. 자아사랑이라든지 세상 사랑에서 거룩한 성벽을 스스로 구비하지 못한다면 아무리 경건한 자라 여길지라도 마귀의 일, 미혹의 영에 종노릇합니다. 이러한 세상이라는 현실에서 세상의 구주로 보내심을 받은 자는 그리스도 예수님입니다. 사 장 십사 절에서 사도 요한은 아버지 하나님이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사건의 증인이라고 증거합니다. 그리고 악한 자 안, 즉 세상에서 하나님 안에 거하는 구원은 사 장 십오 절에서 갈릴리발 나사렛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시인하는 일입니다. 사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을 읽어봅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여기에서 우리가 보았다라는 것은 육신적인 눈을 가지고 보았다, 이걸 넘어서서 하나님의 비밀 그리스도를 계시로 우리가 알았다라는 증거입니다. 나사렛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받아들이는 사건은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일어나는 계시 사건입니다. 그리스도라는 생명이 자신 안에 밝히 드러나는 방식 이 한 가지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고백을 유효하게 만물 가운데 드러내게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마지막 때에 믿는다고 말하는 자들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나 다 그리스도의 생명이 자신 안에 실체로 밝히 드러나는 회심이, 거듭남이, 위로부터 남이 반드시 필수적으로 요구됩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일은 이러한 신앙 고백을 넘어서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과 내 안에, 내 영에 하나님이 거하시는 사실로 확장이 됩니다. 사람 안에 하나님이 거하시는 사건은 구약에서 발생한 사건이 아니라 신약에서 일어난 혁명적 사건으로 오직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오심으로만 가능합니다. 그리스도는 내 안에 들어오심으로, 내 영 가운데 거하심으로 자신의 생명으로 세상을, 즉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라는 아담적 본성과 욕망을 제거해 나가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라는 사실은 오직 그리스도라는 하나님의 비밀이 풍성하게 자신 안에 실체로 드러날 때 깊이 읽어내는 진리입니다. 성도들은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을 이깁니다. 오 장 사 절 오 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은 그들 안에 그리스도가 거하십니다. 그리스도는 세상보다 크시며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우리는 자신 안에 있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인하여 세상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세상을 이깁니다. 세상을 이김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드러냅니다.
믿음과 인내로 세상을 이김은 오늘날 지상교회들과 성도들의 신앙의 중심 주제입니다. 이를 위하여 누구라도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디로 인도하시든지 따르는 제자도 신앙은 경건의 능력입니다. 우리 안에 그리스도는 악한 자가 거하는 세상으로부터 우리를 지키시고 만지지도 못하도록 보호하십니다. 사도 요한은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는 증거를 이와 같이 확장시키면서 자신을 지켜 우상을 멀리하라, 즉 마지막 때 지구적으로 일어나는 세상의 실체로부터 거룩한 이격감을 가지라 라고 경고합니다. 우리는 이 악한 자 안에 처한 세상을 미워함으로, 즉 세상을 여전히 사랑하고 집요하게 붙드는 죄악의 본성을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거룩하게 도륙함으로 예수 그리스도 사랑함을 드러내고 하나님 아버지 안에 거함을 나타냅니다. 날마다 그리스도의 자취를 밟아 쫓아가야 합니다. 기도합니다.